아, 계약서만 가져왔어도? 계약서 분명히 가져왔는데 어디 갔지?
다음번에 계약합시다.
한 대 팔 수 있었는데. 뭐야, 이거 왜 이래? 카드가 안 되네. 이상하다. 분명 찍었는데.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직원 호출하세요.
잠시 후.
힝, 나는 왜 자동 세차기만 오면 무섭지? 뭐야, 이거 왜 갑자기 멈췄어?
햄찌 상상
운전자분 중립하세요.
아, 깜빡했다. 중립을 안 했네. 아, 잠시만요. 이상하다. 어디 갔지? 맞다. 아까 사무실에 두고 왔네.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삼성페이로 해결하면 돼요. 오늘 정말 다이나믹한 하루였다. 하루가 꼬여도 결국엔 잘 풀린다. 역시 스트레스 받는 날은 라면에 소주 조합은 못 참지. 침 넘어가.
Bye.